그 제가 지난주 월요일에 저기 서울에 여러분 좀 갔다 왔습니다. 지난주 월요일에 서울 가가지고 메가스터디랑 이제 본격적으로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동 러셀에 출강을 하기 위해서 그 학원의 원장님 만나 뵙고, 그 다음에 시설도 좀 보고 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 중간에 여러분 한 토막을 여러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데, 저는 사실 피카라고 하는 게 저의 학원이기 때문에 어, 피카에 대한 애정이 사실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메가스터디도 너무 좋아하지만 어, 피카가 제가 스물여섯 살 때부터 해온 곳이기 때문에 여기를 갖다가 쉽게 내려놓을 수가 없죠. 피카는 저한테 꿈이니까요. 그거랑 같이 이렇게 계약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오랫동안 좀 버틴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계약을 하면서 쌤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동안 선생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저희 회사에서 충분히 신뢰할 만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다른 말보다 그 말이 참 좋았어요. 여러분한테도 그래서 그 말을 좀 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메가스터디 하면서 막 이렇게 메가에서 피카로 뭐 이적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뭐 윈터 끝나거나 뭐 끝나거나 하면 부모님들 전화 되게 많이 오셔가지고 학원에 이렇게 오고 싶다 하시면 제가 다 그걸 많이 거절했습니다. 특수한 사유, 사유가 아닌 이상 거의 받은 적이 없어요. 그 어머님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분위기가 아, 저 쌤은 해도 안 받아준다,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돼 있고, 이 상황이 굉장히 뭐 마지막까지 갔거나 끝까지 갔거나 이런 경우 진짜 특수한 경우 아닌 이상은 안 했죠. 근데 아무도 사실은 그걸 몰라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그 누가 알겠어요? 메가스터디에 있는 누가 그걸 알겠냐. 그냥 내가 받았든 안 받았든 사실 그런 거를 갖다가 뭐 일일이 체크하고 이러지 않잖아. 갑자기 뭐 메가에서 우리 학원에 와가지고 야, 메가 애들, 메가 다니는 애들 다 손들어봐, 이래 안 하잖아. 전수조사 이런 거 안 하잖아. 그러니까 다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다 보고 있더라. 그걸 일일이 체크 체크했다가 아니라 나의 행동이나 그 다음에 뭐 들리는 소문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종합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아, 이 사람은 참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쌤이랑 그런 계약을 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쌤이 왜 마지막으로 이 말을 해주고 싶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신뢰라고 하는 거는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내가 누구한테 신뢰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한번 신뢰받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대단히 여러분한테 많은 이득을 갖다 줄 거다. 왜냐하면 세상이 전부 다 신뢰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 다른 걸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지만 많은 것들이 다 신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기 와서 제 수업을 왜 들었습니까? 저를 신뢰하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돈을 빌릴 때도 신용으로 빌리는데 그 신용이 바로 뭐냐면 신뢰입니다. 이 사람은 잘 갚을 거라는 믿음. 의자에는 왜 앉아 있어요? 의자가 안 무너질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의자에 앉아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관계가 사실은 신뢰로 이루어져 있다고. 우리 사람 간의 관계가. 혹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은 신뢰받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신뢰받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우리가 좀 더 신뢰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해가지고 좀 더 좋은 대학 가려고 하는 거고, 우리가 신뢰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지 않는 거고, 우리가 신뢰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매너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신뢰를 지키세요. 앞으로 작은 것들이 여러분을 흔들 겁니다. 큰 것들이 흔들지 않아.
항상 여러분을 유혹하는 것들은 작은 것들이야. 근데 그 작은 것들을 하나하나 타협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여러분이 신뢰받지 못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신뢰를 쌓아야 돼. 작은 것부터. 그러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린다든지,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내 이득을 취한다든지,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부당하게 내 거를 챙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 조금 조금씩 그렇게 여러분이 신뢰를 잃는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나중에 큰 거를 잃게 될 거예요. 큰 거를 잘 지킨다고 해서 신뢰받는 사람이 아니고 작은 것을 잘 지키는 사람이 결국에는 신뢰받는 사람이 된다고. 작은 유혹에 여러분 넘어가가지고 큰 거를 못 보지 마시고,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갈 세상 속에서 여러분한테 많은 사람들이 신뢰를 요구할 텐데 그건 어떠한 형태로 올지 몰라요. A라는 형태로 올지 B라는 형태로 올지 C라는 형태로 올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시험할 거야. 뭐를? 얘는 믿을 만한 사람인가를. 그때마다 오늘 쌤이 해준 마지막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아 그래 내가 신뢰받는 사람이 돼야지. 그러려면 내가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검은 유혹보다는 좀 더 큰 거를 바라보고 좀 더 큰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남이 보지 않더라도 내가 아니까, 내가 알잖아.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알잖아. 내가 아는 내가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아는 내가 스스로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 신뢰를 여러분 쌓아가신다면 아주 좋은 결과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제가 작은 유혹에 빠져가지고 작은 이득을 계속 취했더라면 지금 제가 서울에 가가지고 강의하는 날은 아마 없었을 거고, 또 앞으로 여러분 제가 여기서 선언하는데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제 계약 날짜입니다. 저는 그때 제 분필을 놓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 기한을 딱 정할게요. 저는 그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일은 거기까지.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어떤 방향으로 교육 사업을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때까지는 지금 여러분이 보여주신, 지금 여러분이 저한테 주신 이 신뢰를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저도 저의 길을 갈 테니까 우리 서로 신뢰받는 사람이 돼가지고 좋은 자리에서 나중에 다시 한번 만납시다. 그래서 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세상 속에 신뢰를 받고 정말 멋진 자리에 여러분 올라갈 수 있는 시대를 이끄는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도 항상 응원하고 여러분 도와줄 테니까 언제든지 힘든 일 있으면 오시고 또 좋은 일 있으면 같이 나누는 그런 관계 되시면 좋겠다. 됐나? 오늘은 여기까지란 말을 못하겠다. 우리는 여기까지. 알겠지? 어, 다들 화이팅 해라.